안녕하세요. 라온다육맘입니다. 제가 지금 요거 오늘 캠핑장 와서 보니까 이 샤인브라이트이거든요. 제가 한 22년도 봄쯤 분갈이 해준 것 같은데 요즘 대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 건지 얘가 좀 상태가 메롱메롱하고요. 지금 와가지고 잎장을 한 5, 6개 정도 떼준 것 같아요. 여기 물차 있었던 것 같거든요. 물을 언제 줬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이 색감이 이 생장점 정도에서 다 이상해서 생장점도 제가 다 떼냈는데 여기 이제 색감도 좀 이상해져요. 아까 물 찼었거든요. 좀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뽑으려고 이렇게 갖고 나왔어요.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아이들이 좀 이상하긴 해요. 뽑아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멀쩡해야 될 텐데. 이 아이가 물들면 진짜 예쁘다고 농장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저는 이 아이 물든 걸 본 적이 없어요. 이게 깍지라고 하나요? 이 손깍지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 뿌리에. 진작에 뽑아줄 걸 그랬어요. 해볼게요. 화분은 내려놓고 안녕. 보면 지금 보시면 여기에 보이세요? 하얗게 이렇게 올라오는 게 이게 깍지래요. 손깍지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 뽑아서 처음 봐요. 저 한 1년 6개월 정도 지금 1년 4개월 다육이 키우는데 지금 진짜 처음 보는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썩은 것 같아. 곰팡이. 물 때문에, 습 때문에 좀 이상이 온 것 같아요. 애들이. 좀 잘라야 되나? 좀 벗겨봐야 되나? 저는 다육이 초보라 이거 <laughs> 살릴 수 있을까요? 걱정되는데요. 여기 보면 잎장도 다 물이 차가지고 이미 다 떨어지고요. 이쪽 얼굴이 이렇게 변했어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띄워볼게요. 이쪽, 와, 안에 무름이 와서 이 수관이 이제 다 망가졌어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잘 모르겠네. 이거 옆에 것도 참 문제가 있을 텐데. 그러면 띄워봤는데 여기 문제 있거든요. 이거 살 수 있을까요? ip장을 좀 몇 개 더 띄워볼까요? 그리고 한번 잘라볼게요. 여기도 이미 다 수관이 상했어요. 이거 살기 힘들 것 같은데 고수님들은 살릴 수 있으실 것 같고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더 잎장을 좀 더 띄고 속을 좀 더 잘라볼게요. 이거 좀 여기가 계속 그런데 좀 이제 좀 그래도 깨끗해 보이긴 한데요. 여기까지만 자르고, 여긴 또 뭐야. 이거는 그냥 마른 잎인데 여기까지만 자르고 좀 말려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요것도 잎장을 좀 띄워보고, 그리고 아이고, 진짜 비가 많이 오긴 왔어요. 이제 제가 이거는 아예 힘들 것 같죠? 이 속에 이거 뭐야, 아가들도 나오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떤 모양인지 한번 잘라볼게요. 저도 궁금하기도 해요. 이게 다 썩었어요. 이거는 못 살릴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 있던 아가들을 볼게요. 여기도 손깍지가 있거든요. 제가 이거는 영상 끝내고 여기다가 약 해주고 말렸다가, 심각한데요. 저 이런 걸 제가 처음 봐서 그런가 좀 적응 안 돼요.
이렇게 해줬는데 적응 안 되네 진짜. 이게 시작이겠죠? 맨날 다육이 예쁜 모습만 기대하다가 제가 이렇게 직접 보니까 전 좀 이상해요. 다육이는 맨날 예쁜 색감만 내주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이렇게 관리 안 해주면 이런 일이 또 벌어지네요. 아, 총체적 난국 저한테는. 고수님들은 뭐 별거 아니시겠지만 저는 총체적 난국입니다. 이걸 어떻게 해야 합니까? 이게 다른 아이들한테는 안 옮기겠죠? 이게 뿌리에 이렇게 손깍지가 있는 거 이제 깍지가 시작하려고 하는 거라고 말씀들 하시던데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육안으로는 깍지를 아직 발견을 못했는데요. 장을 과감하게 더 뗄게요. 그래야 속을 이렇게 긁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것도 잘라보도록 할게요. 괜찮아지려나? 아, 네. 그래서 이것도 말려서 식재를 뿌리가 나면 다시 심어줄 거고, 그렇지 않으면 회생불능이겠죠? 가운데 생장점도 없어졌어요. 가운데가. 여기까지 제가 입장을 뗐습니다. 새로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남은 거 하나, 이것도 맞아. 또 그냥 둘까요? 벗기니까 좀 괜찮거든요. 안 되려나? 이렇게 생장점까지 먹어 들어온 것 같은데 잘라볼까요?
아, 역시나네요. 이렇게 바짝 어디로 다 튀었어요. 지금 어디로 튀었는지도 모르게 다 튀었어요. 여기까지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뿌리가 내리면 제가 더 좋은 화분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와서 그런 건지 제가 무린심이 후해서 이런 건지 생장점도 없어지고 이거를 이런 애들이 이제 계속 나오면 어떡해요? 계속 이래야 되나요? 슬프네요. 예쁘게 물든 모습도 본 적이 없는데. 저 2달 전에 이 샤인브라이트를 이렇게 똑같은 증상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조금 애가 비실비실비실 그냥 그래가지고 친구가 키워보겠다고 친구가 가져갔거든요. 근데 그 비실비실비실 물 반응 잘 안 하는 애들은 지금 친구네 집에 가서 물 반응 되게 잘하고 잘 크고 있는데 전 이 샤인브라이트가 잘 안 되는 건가? 저희 집에서는, 저한테서는 잘 못 자라는 것 같기도 해요. 이렇게 뽑아서 생장점하고 뿌리하고 다 잘랐어요. 진짜 남은 건 요거밖에 없네요. 아, 진짜 안타까워. 어쩜 좋아. 아, 슬프다. 슬퍼요. 이 아이도 갈 것 같아요. 회생 불능 같기도 하고. 그래도 조금 이렇게 기다려 줘 보려고요. 새뿌리가 나오면 제가 화분에 다시 식재해 주고, 그렇지 않으면 빠이빠이 해야죠. 오늘도 한 아이가 또 이렇게 무름이나 깍지벌레에 의해서 이렇게 또 회생불능까지 왔네요. 다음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다음에 봬요.